계약서 없는 전세금 반환 청구 법적 근거는 무엇인가요? 계약서가 없어도 전세금 반환 청구는 가능하며 법적 근거는 민법상 금전소비대차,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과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있습니다. 전세금을 지급했다는 은행이체 내역, 문자, 통장 입금 기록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임대인의 귀책 사유와 반환 의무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먼저 내용 증명을 통해 반환 요청 후 임대인이 거부하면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절차를 밟으며 소송에서는 반환 청구 금액과 지연이자 산정을 정확히 하여 청구해야 합니다. 계약서가 없어도 입증 가능한 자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임대인이 해외 도주나 연락 두절인 경우에는 국제 송금 추적이나 가압류 신청 등을 포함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초기부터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와 함께 단계별 증거 확보와 소송 전략을 설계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